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차피와 다른 그림 찾기입니다.
Mochaja의 다른 그림 찾기예요.
어차피 들어오신 김에 구독도 꾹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... 첫 번째 문제입니다.
다른 곳 네 군데를 찾아주세요.
오랜만에 나오니까 좋다, 그치?
응, 너무 좋아.
<laughs>
<laughs>
야, 니들 콩깍지 벗겨지는 거 그거 순식간이다?
네?
네? 저 아무 말 안 했는데요.
아침부터 머리 아파. 어디선가 들려오는 소리. 숨을 돌리네. 나는 여기. 다른 그림 찾기 시작해. 도형이 춤을 추네. 색깔들이 그림 속에서. 눈을 감고 다시 봐도 차이점은 어디에 있나. 어차피 못 찾아. 우리 지켜줘 내 건강의 효로.
삼십 초 남았어요.
어차피 못 찾아. 느낌이 와 집중력 향상돼 버려. 따분해 미칠 때, 집중이 안 될 때 찾아오는 평화의 손길 함께 찾아보자. 힐링의 시간.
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
인지능력 상승.
두 번째 문제입니다.
시청자 참여도가 저조하여 조회수 칠십팔 퍼센트가 하락하였습니다.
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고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. 어, 사, 사직생.
생, 뭐였지? 생, 생생정보통? <laughs>
좋아요 눌러주셨다고요? 자, 그럼 힌트.
삼십 초 남았어요.
벌써 시간이 다 됐어요. 다른 곳은 어디였을까요?
우뇌 능력 상승. 세 번째 문제입니다.
잠시 서비스 문제로 쉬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계속 찾다 보면 우뇌가 자극돼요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구십 초가 홀라당 지나버렸네요. 몇 개나 찾으셨을까요?
집중력 상승.
네 번째 문제입니다.
자세히 보아야 보입니다.
한 곳이 참 안 보여요. 그쵸? 과연 누가 찾아내실까? <laughs>
삼십 초 남았어요.
준비된 시간이 끝났네요. 이번엔 또 어디가 달랐을까요?
관찰력 상승. 마지막 문제입니다.
마치 아무 일도 없던 듯 조용히 흘러가는 시간, 눈물이 비처럼 흩어져가 내 맘속 어딘가 네 목소리 남아있어. 바람이 속삭여 너를 데려가 아직도 너를 찾아 헤매는 나, 끝없는 바다
이제 삼십 초 남았어요.
넌 있을까, 넌 있을까. 파도가 내 발길을 감싸 네 기억이 나를 흔들어 멀어지는 그림자 따라가.
시간이 다 지나버렸네요. 다른 곳은 도대체 어디였을까요?
지울 수 없는 사랑
두뇌 운동 끝.
저기 잠시만요. 혹시 이거 보셨어요?
나를 붙잡아둔
아니면 이거 보실래요? 재밌는데.
바람이 속삭여
그리고 몇 개나 찾으셨는지 댓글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너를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남겨주시면 안 잡아먹지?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아직도 너를 찾아 헤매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.